제가 오늘 딱 로그인을 했는데, 이제 테일즈위버를 들어가려고 로그인을 했는데 이런 팝업창이 뜨더라고요. 넥슨 프라임에 선정되신 것을 축하합니다. 넥슨 프라임은 넥슨 게임을 사랑해주시는 특별한 고객님들께 보답하고자 다양한 우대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라고 해서 3% 캐시백, 프라임 전담 상담사, 무슨 패키지 준대요. 그 다음에 제휴 서비스 해가지고 이렇게 팝업창이 뜨더라고요. 지난 한 해 동안 넥슨 게임을 사랑해주신 여러분들께 보답하고자 마련한 서비스로 지난 2019년 넥슨 전체 게임의 구매 금액, 게임 이용시간, 게임 기여도 등을 종합적으로 고려해 넥슨 프라임 멤버를 선정했대요. 넥슨 프라임 이렇게 해서 뜹니다. 이게 오른쪽 상단에 보시면 넥슨 프라임 멤버라고 해서 아이디 앞에 이렇게 프라임 표시가 떴거든요. 그 다음에 캐시백 금액, 상담사, 프라임 카드, 제휴 서비스 이렇게 주어진다고 합니다. 웰컴 패키지는 뭔지 모르겠는데 일단은 신청했으니까 10월 달에 올 거고, 오면 한번 방송에서 오픈을 해볼게요. 어떤 게 오는지. 적용기간은 아마 2차 선정이라 그런 것 같아요. 1차 선정이 2월부터 9월이었고 이제 2차 선정이 9월부터 2월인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카드까지 준다고 합니다. 이런 식으로 이제 카드가 오고 <laughs> 넥슨 프라임, 넥슨 전용 흑우라는 이제 카드가 하나 오고, 카드도 오면 이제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 다음에 제휴 서비스 어떤 게 있냐면, 일단은 LG전자 프라임 전용몰, 그 다음에 제닉스 프라임 전용, 이거 20% 할인 쿠폰이고, 건강검진, 힐튼 호텔 부산, 코엑스 아쿠아리움, BMW, 이건 뭔지 모르겠어요. 근데 뭐 여기 어때, 호텔, 호텔, 호텔 이렇게 나와 있는데, 팩트는 중요한 게 이겁니다. 사회적 거리두기 완화시 오픈. 결국에는 제가 쓸 수 있는 게 이거 두 개밖에 없어요. 근데 이게 저는 가장 눈에 띈 게 이거거든요. 프라임 전담 상담사 문의 답변 이거. 근데 이게 들어가 봤는데 일단 개인정보 나와가지고 보여드릴 수는 없는데 게임 관련된 질문을 못해요. 중요한 건 뭐 테일즈위버 관련된 질문이라던가 이런 질문을 못하기 때문에 사실상 반쪽짜리? 반쪽짜리 문이고, 전담 상담사가 있다고 해도 쓸모가 없어요. 그냥 뭐 캐시라던가 아니면 게임 이용 문제 이런 거 관련해 가지고 빠르게 처리를 해줄 수 있는 거고, 게임 관련된 질문은 안 된다고 합니다. 너무 아쉽죠.
만약에 게임 관련된 질문을 직접적으로 전담 상담사한테 주고받을 수 있으면 좋을 텐데 그건 너무 아쉽고, 뭐 그래도 조금이나마 혜택이 있는 건 좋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뭐 없는 거보단 나으니까. 아마 이제 좀 과금러라던가 게임에 이제 좀 많이 투자한 사람들을 위한 그냥 멤버십 서비스? 넥슨 멤버십 서비스 같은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결국에는 이런 것까지 봤네, 넥슨에서.